가보자. 오늘도 새로운 포인트에 와봤습니다. 처음 가는 곳에 처음 와봤어요. 여기는 충북 단양입니다. 일단 아는 동생이랑 위성지도 보고 일단 괜찮아 보이는 곳 찾아왔는데 내려가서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야, 여기도 진짜 돌바구들이랑 이런 게 너무 좋네. 처음 오는 곳이니까 또 안전하게 wading step. 야, 물살이 위에서 봤을 때는 별로 없을 것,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또 막상 내려오니까 물살이 꽤 있네요. 처음 오는 곳이니까 또 탐색부터 가야겠죠? 자, 이렇게 오삼 sinking으로 먼저 탐색 한번 가볼게요. 하나, 일단 멀리 던져주고 빨리빨리 나와줘라. 아, 좀 너무 늦게 들어왔나 이거. 원래 아침 피딩을 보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아, 수온이 꽤 차갑다. 수온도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어, 뭐 표층 온도인데 피딩 끝났나, 아침 피딩? 그런 것도 모르겠고, 뭐 처음 오는 지역이니까 홍천강이면 대충 아 지금 좀 뭐 피딩 끝났겠다 뭐 좀 느낌이란 느낌이 오는데, 아 여기는 뭐 처음 오다 보니까 뭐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일단 뭐 돌바구들 이런 거는 형성이 잘 돼 있어서 충분히 쏘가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오케이, 그러면 살짝 더 무거운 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사육 sinking 가보겠습니다. 사육 sinking. 일단은 뭐 탐색이니까 가라앉혀주고, 항상 이 새로운 곳에 가면 좀 minnow를 사용했을 때 좀 뜯길 때가 많거든요. 꽝치면 안 되는데, 이 처음 가는 지역에서도 꽝치면 안 되는데, 이거 뭔가 따라왔어요. 지금 뭔가 따라왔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희망이 보이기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그게 쏘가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따라왔습니다. 지금 아까 수온계를 넣어놨는데 이십오 도 나와요. 이십오 도. 오케이.
여기 있을 줄 알았어. 나이스. 단양 쏘가리입니다. 천천히 보여주면서 오니까 나오네. 진짜 이럴 때 너무 기분 좋거든요. 그냥 단지 위성지도만 보고 왔는데 이렇게 또 잡았을 때 너무 기분 좋아요. 나이스. 그렇지, 여기 없을 수가 없어요. 위성지도로만 봐도 여기 없을 수가 없거든요. 뭐 벌써 지그 헤드랑 웜 준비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직까지는 minnow도 문제 없어요. 근데 얼만큼 오래 보여주느냐. minnow로 한계치가 넘어갔을 때는 그때는 이제 지그 헤드를 사용할 시기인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뭐 minnow도 잘 운용하면 그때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긴 왔는데 너무 작다. 얘는 바로 방생 사이즈. 바로 살려줄게요. 아, 이쪽에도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 위성지도로 봤을 때 이쪽에 또 돌파구가 굉장히 또 좋았는데 은신해 있는 녀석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minnow가 저기 밑에 쏘가리들이 있는 바닥을 못, 내, 못 찍을 수도 있어서 요거 한번 해보고 살짝 더 무거운 minnow로 한번 가볼게요. 지형을 공략을 해야 되니까. 아, 여유 주니까 걸리네. 역시 삼겹살 내기였죠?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목소리에 힘이 없어요. 수심층을 조금 더 내려볼게요. 사육 sinking보다 좀 더 무거운 오일로 가보겠습니다. 오일. 자, 이렇게 오일 sinking. 조금 더 가라앉혀 보자. 이렇게 딱 멈춰주니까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 잡았어요?
삼자 후반?
음. 오, 크다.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딱 박혀 있어. 지금 막 와서 활동하고 그러질 않아 애들이. 짠.
오.
<laughs> 나이스.
아까 잡은 거보다 얘가 더 커요?
에?
아까 잡은 거.
예, 이게, 이게 더 커.
음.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사육 sinking으로 하다가 너무 못 가라앉는 것 같아 가지고 좀 더 무거운 sinking minnow로 갈아, 바꿔주고 더 내려주니까 이 녀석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단양 쏘가리입니다. Good. 그러니까 지금 피딩이 아니어서 그래.
어디 피딩이에요?
<laughs> 모르지, 그건 나도.
아, 그래요?
철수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벌써요? 벌써요?
아까 비가 많이 오잖아.
이 정도 많이 오는 거예요?
아니야? 많이 오는 거 아니야?
그 정도의 철수예요?
아, 해도 돼요. 근데 나는 카메라가 젖으면 이게 망가지더라고.
아, 우산은 왜 안 했어요?
어떤 거?
우산.
아, 비 올지 몰랐지?
머리 우산. 아니.
<laughs> 밥 먹고 좀 쉬다가 이 차전 왔습니다. 여기는 단양입니다. 야, 포인트 진짜 좋네요. 아까 점심때 함바집에서, 함바집이 아니지, 사실은 분식집인데 이제 거기서 한식 뷔페를 팔아서 그걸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혹시라도 단양 오시는 분들 계시면 부잔에 한번 꼭 들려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처음 오는 곳이니까 깝치지 말고 원정 와서 자빠지면 진짜 아유 씨. 자, 일단은 달려있는 육삼오로 삼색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색 멀리 던져주고.
오후니까 좀 애들이 활성도가 좀 좋아졌을, 좋아졌길 바라면서, 오전에는 거의 뭐 입에 갖다 줘야 먹는 그런 패턴이었다면 오후에는 좀 따라와서 빡빡 좀 때려줬으면 좋겠네요. 와이파이로 아주 그냥 널찍널찍하게. 일단 sinking으로 육십삼, 육십삼 sinking으로 오에서 육 초 정도 냅둬주고 폴링 시켜주고 액션을 주고 있어요. 또 어디 걸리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포지션을 옮겨야 되는 건지 쏘가리가 있는데 안 움직이는 건지 빨리 판단해 줘야 돼요. 이럴 때 이 앞에 지금 제 앞에 바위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있을 텐데 이 자식들이 밑으로 살짝만 더 내려왔거든요. 여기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있어 이 자식들. 다시 멀리. 지금 제 앞쪽 요쪽이 좀 얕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sinking minnow를 쓰다 보면 조금 릴링이 빨라지거든요. 요, 요쪽에서. 그리고 또 근데 여기에 돌무더기들이 있기 때문에 서스펜딩으로 한번 바꿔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요 앞에 분명히 있어. 아, 그러지 말고 좀 가벼운 루어로 한번 가봐야겠다. 좀 가벼운 루어로. sinking인데 육기 오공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공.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한 마리 얼른 나와라 자식들아. 오케이, 왔어요. 역시. 아니야? 맞지? 거기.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아이, 깜짝이야. 오케이. 항상 이렇게 다른 지역에 와서 쏘가리를 잡으면 너무 좋아요, 기분이. 홍천강은 이제 뭐 거의 뭐 맨날 가다 보니까. 아, 좀 작네. 아니, 큰 줄 알았는데 옆에 걸려서 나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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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작다 작아. 손바닥만 하네, 손바닥만 해. 이게 바로 살려줄게요. 네, 그래 사진 한번 찍어주고. 이 장난 아니네. 너무 이쁘다. 자, 이런 녀석들은 바로바로. 자, 다시 컬러 바꿔서 오공 sinking.
우태현, 자규진
네.
던져주고, sinking minnow도 천천히 운영. 부부 구독자가 왔습니다 지금. 과연 누가 잡을지. 야, 그럼 오늘도 삼겹살 얻어 먹어야 되는 거야? 네, 이것까지 해줄게. 여기 지금 오후 낚시까지 다시. 나는 지금 이십구 점 이 잡아놓은 거야.
아, 이어서?
어, 이어서 해줄게.
오케이.
이거 엄청난 혜택 아니야 지금?
한번 하지.
할만하다고?
한번 하죠.
오케이, 좋았어.
여기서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그래, 좀 잡아봐. 야, 이제 나 잡는 건 됐어. 이제 둘이 잡는 거 한번 영상에 넣어보자 좀. 어? 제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시, 제가 낚시해보니까, 자, 봐봐요. 여기 있잖아, 여기. 요 근처에 바위가 있어요. 요 근처에 걸리는 것들이.
아, 이거 수영이가 좀 못한다고?
아, 제시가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오늘.
아, 너무 안 느껴져. 아무것도 안 느껴져. 심지어 덜덜덜도 안 느껴져.
아니면 형이 탐색을 한번 갔다 올까?
어딜요?
저 위쪽에?
진짜? 왔어요?
어.
왔다고요?
어, 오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로 천천히 해줘야 애들이 지금 sinking minnow란 말이야, 내가 지금 쓰는 게.
아, 나. 뭐야, 쏘가리예요?
어?
쏘가리예요?
그럼 뭐야?
어.
와, 대박. 어디?
내가 당겨보고 싶다.
어? 어, 일로 와, 해봐, 해봐.
아, 뭐를.
진짜로. 진짜로 해.
아, 씨, 아까운데?
진짜로 해.
저 해줘도 돼요?
응. 놓치지만 마.
아싸.
이렇게, 어. 어.
아싸, 아싸. 아, 오빠, 나 할게.
어, 해봐, 해봐. 천천히, 천천히. 텐션, 텐션, 텐션. 빨리, 빨리 잡아야지, 텐션. 그렇지. 자, 제시한테 넘겨줘서.
어디 있어?
어, 텐션, 텐션. 그렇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당기면 안 돼요.
어? 어디 있는지 나 보이지가 않는데?
어, 올 거야. 어, 좋았어, 좋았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갈 때는 릴링 하지 마. 나갈 때는 릴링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올 때 이제 릴링 해주고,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힘 빼는 거야, 힘 빼는 거야.
오, 씨, 무서워, 씨.
음, 힘 빼는 거야, 힘 빼는 거.
무서워.
그렇지.
냅둬요, 그냥 이렇게?
음, 오케이.
오, 씨, 무서워.
힘 빼게 냅두는 거야.
크다.
어, 그렇지.
오, 씨, 장난 아닌데?
잘하고 있어. 그렇지. 냅둬. 힘 빠지게. 물도 좀 한번 먹이고. 근데 지금 살살, 살살 걸렸기 때문에 그냥 강제로 릴링하면 빠질 수가 있는 거야, 지금은.
아, 냅둬요, 이렇게?
예, 그렇지, 그렇지. 힘 빠지게 그냥 냅둬 주는 거야. 그렇지.
와, 살 걸렸다.
어.
그거 안 해요? 이거 뜰채 안 해요, 저희는?
아, 이거는 너무 작아서.
아, 그래요?
어.
아, 뜰채가 좀 간지나긴 하는데.
아, 근데 이게 너무 그것도 이제, 아, 아니 내가 기다려.
어떻게 할까요? 네, 좀 껴들까? 오, 눈 찔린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쵸? 어떻게요?
가만히 있어.
괜찮아.
어, 오케이.
오,
오, 제이씨가 잡았어요.
우와.
오.
우와.
<laughs>
진짜 크다.
한 삼 자 되겠다.
어, 얜 삼자 된다. 그니까, 지, 그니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얘가 앞바늘 물었는데 지금 파닥에다가 앞바늘 빠지고 여기 뒤에 바늘 걸린 거야 지금.
나중에 잡으면 오빠도 한번 해. 아.
음. 뭔 말인지 알겠죠?
어디서 이렇게 나올까?
지금 바위가 있다니까?
아, 나 진짜.
내가 있다 그랬잖아.
그치?
저기 앞에다 바로 던지면 안 돼요?
어디 바위가 있다는 거야?
어?
앞에다 바로 던지면
어디 바위가 있다는 거야?
<laughs> 자, 단양 쏘가리. 나이스. 미안하다. 야, 또 삼겹살 얻어 먹어야겠다.
아,
제시 한 시로 던져요. 한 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인스타나 막 이런 데 보면 그러더라고. 가을이니까 이제 지그 헤드 준비해야 된다.
맞아요.
근데 충분히 가능하거든, minnow도. 가을에는 좀 공격적인 낚시를 해야 돼. 자, 피딩 시간대까지만 계속 기다릴 수는 없잖아. 어? 그쵸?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도 대충 뭐 저녁이 피딩이다, 아침 일찍이 피딩이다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 피딩 시간이 계속 지속되진 않잖아. 응? 그럴 때 쏘가리들이 박혀 있을 때 그걸 빼내야 돼. 물론 그게 쉬운 건 아니지만.
쏘가리다.
오, 쏘가리다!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와, 드디어.
여보, 내려서 십 초 기다렸다 하면 돼.
그렇지.
릴링을 천천히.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았어?
라인 좀 풀어주고, 살짝 풀어주고.
어떻게요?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요?
제이씨, 진짜 최고.
응?
진짜 최고.
하하. 하하.
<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오, 커!
어, 커, 커, 커. 이게 진짜 제이씨 그 차이야. 말을 듣느냐, 안 듣느냐.
오빠, 난 말 들었어.
어, 나이스. 내가 걸어둘게요.
네.
두 번째 개미.
응, 왔다.
이번에 폴링 바이트였어.
어?
팔 초 폴링 바이트.
우와, 그렇게도 먹어요? 나도 해보, 해보고 싶다.
그럼
나도 여기 해봐야 되겠다.
또 할 거야?
어디에요, 형?
어?
어디에요? 오, 꽤 큰가?
좀 힘을 쓴다.
안 믿고 또 물어라.
sinking이에요, 형?
어, 사육 sinking.
아니. 잠깐만.
신기하지? 누구 건 물고 누구 건 안 물고.
머리 없다, 진짜.
나도 포인트 왔어?
오.
응?
자, 나이스. 오, 단양 쏘가리들 아주 힘 좋네. 어?
쏘가리야?
오케이.
이거 껍질 아니냐?
어, 쏘가리다.
쏘가리야?
쏘가리예요.
오케이.
아!
어. <laughs> 나이스. 아, 이제 좀 있으면 어두워져서 이제 슬슬 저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도 오늘 같이 출조한 부부 구독자분들이 다 손맛을 보셔가지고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자, 처음으로 또 이렇게 단양이라는 쏘가리 필드에 와봤는데 정말 너무 좋고요. 그리고 굉장히 오늘 점심밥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이 가을 쏘가리라고 해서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부분이 굉장히 막 잘 나오고 그럴 것 같은데 막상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뭐 매년 낚시를 하면서 느끼는 부분들인데 좀 애들이 많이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박혀 있는 애들을 어떻게 빼내 줄 건지 그런 거를 잘 연구를 해서 낚시를 하면은 괜찮은 손맛 많이 보실 겁니다. 물론 뭐 피딩 때는 minnow가 배가 뒤집혀도 먹는 그런 정도의 먹성을 가졌지만 이렇게 피딩 시간이 아닐 때는 애들이 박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좀 루어를 많이 내려서 바닥에 바짝 붙여서 이렇게 운영을 해주면 좋은 쏘가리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좋은 필드에서 가을 쏘가리 잘 만나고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게 아마 어 이십사 년 쏘가리 영상이 이제 마지막 영상이 될 텐데 어 내년에도 제가 더 재밌는 쏘가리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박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다 잡았으면 가자! 가라.